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제죠. 어제 횡성에 다녀왔습니다. 군청에 그 신고를 하러 갔어요. 저희 횡성 우리 수도원에 다리가 있잖아요. 입구에 거기 보면 이제 계곡이 하나가 흐르는데 그거를 쓰기 위해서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저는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횡성 건축가의 하천 주무관님을 만나서 그것을 이제 쓰겠다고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원로 목사님의 명의를 제 이름이나 아니면 교회 명의로 신청하려고 갖고 또 신청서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유옥형수 집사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그 전날에 한번 수도원 한번 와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눈이 그때 많이 왔잖아요. 서울에서도. 근데 횡성은 진짜 많이 왔나 봅니다. 그래서 소나무들이 많이 꺾여졌어요. 얼마나 눈이 내려왔으면 그 소나무가 얼마나 단단합니까? 그리고 또 횡성에 있는 소나무가 작지 않잖아요. 그 굵직굵직한 소나무들이요, 막 부러져 있는 거예요. 어떤 거는 뿌리채 막 뽑혀 있더라고요. 얼마나 눈이 내려왔으면. 사진을 한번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저기 우리 그 올라가는 길, 큰 운동장 같은 잔디밭에 있는 그 올라가는 길이 저 나무가 하나 넘어져서 올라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유향수 집사님이 그 올라가는 길만 조금 잘라놨어요. 근데 저게 혼자 할 수 있는 나무 길이가 아닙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여줘 보세요. 다음 사진 보시면 저 나무 쓰러진 끝을 보면 뿌리채 들어 올렸어요. 대단하죠? 아니, 얼마나 눈이 많이 내리고 그게 얼었다가 또 쌓이고 얼었다가 쌓이다 보니까 이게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뿌리채 뽑혔어요. 다음 사진. 우리 그 계곡 옆에 하나 남은 소나무가 저것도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밑에가 부러졌습니다. 소나무가 저렇게 부러지기가 쉽지 않잖아요. 다음 사진. 저렇게 혼자 안수 집사님이 혼자 부러진 나무를 길만 트시겠다고 저렇게 정리한 나무가 저렇게 산더미처럼 쌓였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소나무가요, 혼자 우리 유큐 집사님 혼자 하실 만한 무게가 아닙니다. 큰일 납니다. 잔가지는 할 수 있어도 큰 거를 어떻게 혼자 하시겠어요? 그러다가 큰일 나시죠. 그래서 저거를 다음 사진 또 있나요? 다음 사진 없죠? 네, 이제 내려주세요. 그래서 안수 집사님이 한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혼자는 못 하시고 저한테 한번 와서 한번 봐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의도를 알죠. 안수 집사님이 뭐를 걱정하시고 염려하시는지, 이제 겨울이면 더 눈이 많이 내릴 텐데 일기예보 보니까 다음 주에 또 눈이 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수 집사님이 한 걱정하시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안수 집사님 혼자 못 하십니다. 하셔도 안 돼요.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력을 좀 사서 일꾼을 보내든가, 아니면 우리가 전교인이 한번 하루 날 잡아서 토요일이든 언제든 날 잡아서 같이 하면 금방 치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남선교회라도 안수 집사님 혼자 절대 그거 못 치웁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우리가 결정을 해서 안수 집사님이 고생하시는데 저 나무를 좀 우리가 좀 같이 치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저는 거기서 간 김에 하루 자고 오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못 자겠더라고요. 그때가 한 4시, 이제 설교 준비하고 혼자 4시 정도에 있는데 너무 추워서 여기서 잤다가는 객사하겠더라고요. 근데 안수 집사님은 오늘 따뜻한 날씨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추위라면 어느 정도 이제 13년 동안 강원도 홍천에서 있다 보니까 좀 적응될 줄 알았는데 그 산속은 너무 춥더라고요. 너무 추운 데서 혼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식사가 돼서 안수 집사님 모시고 횡성에 나가서 식사를 사드리고 저녁에 한 7시쯤에 이제 들어오는데 제가 모시고 수도원에 들어오는데 캄캄하잖아요. 거기에 무슨 가로등이 있겠습니까? 캄캄하고 춥고 아무도 없고 조용한 곳에 제가 안수 집사님 내려드리고 이제 서울로 올려오려고 하는데 너무 죄송한 거예요. 안수 집사님을 내려드리고 저도 내려서 이제 악수하고 인사하고 돌아오는데 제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옛날 고려시대에 아들이 아버지 고려장하고 도망치는 딱 그 기분이더라고요. 나이 드신 아버지를 그 산속에다 놓고 마음이 편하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딱 그 마음이더라고요. 참 고생하시는 우리 유키 안수 집사님, 그 추운데 그 캄캄하고 그 추운 거기에 전기장판 그거 하나 가지고 우풍도 센 그 주무시는데 아시죠? 그 컨테이너 박스잖아요. 그게 무슨 뭐 따뜻하겠습니까? 거기서 그 추위와 한기를 견디시면서 그 횡성 수도원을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다음 주 성탄절 날 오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오시게 되면 제가 우리 안수 집사님 좀 내복도 좀 빨간색 내복이라도 따뜻한 내복 좀 사드리고 옷도 좀 따뜻한 걸 같이 나눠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안 계시면 거기 완전히 폐가잖아요. 정말 우리 안수 집사님 안 계시면 거기 횡성 수도원은 폐가예요, 폐가. 하루 이렇게 아침 일찍 나가셔서 저녁까지 그걸 다 큰 만평 되는 거기를 다 관리 혼자 하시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더 우리 안수 집사님을 좀 신경을 써주시고 성탄절에 오시면 고생한다 한번 손잡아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우리 안수 집사님도 힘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려서 큰 열병을 앓고 이 시각도 잃고 청각도 잃은 이제 어린 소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소녀에게 가정교사가 왔는데 그 선생님 이름이 앤 설리번이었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네, 헬렌 켈러라는 소녀였습니다. 이 선생님을 잘 만나서요. 이 헬렌 켈러가 나중에 장애인을 위한 사업을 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지를 해주는 참 누구나 다 존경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고 또 지금까지도 이 헬렌 켈러를 생각하면 참 존경스러운 인물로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화면을 보여주시면, 세상은 고난으로 가득하지만 고난의 극복으로도 가득하다. 세상은 고난으로도 가득하지만 그 고난을 극복하는 것으로도 가득하다. 라고 헬렌 켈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우리보다 더 많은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경험을 했죠. 인생의 풍랑을 경험해도 우리보다 이분이 더 많은 인생의 고난과 풍랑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평생 어둠 속에 살았고 평생을 아무것도 듣지 못하는 그 무음 속에서 살았어요. 얼마나 답답했었을까. 그래도 어렸을 때는 잠깐의 빛을 보았잖아요. 처음부터 빛을 보고 소리를 듣지 않았다면 그건 좀 다른 차원의 문제겠지만, 빛을 보고 소리를 들었던 사람이 어느 순간 갑자기 앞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는 그 캄캄하고 조용한 세계에 갇혀서 한평생을 살았다는 것, 정말 생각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분이 참 존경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런 인생의 고난과 풍랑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고요. 절망하지 않았어요. 나중에는 오히려 자기도 어렵지만 자기만큼 어려운 사람들의 복지를 위해서 그분들을 도와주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헬렌 켈러가 50대에 쓴 에세이가 있는데 그 책의 제목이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책입니다. 아마 읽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본인이 50대에 내가 이제 딱 3일만 눈을 떠서 볼 수만 있다면 내가 이거 이거 이거는 꼭 보고 싶다라는 에세이를 썼어요. 수필을. 근데 참 구구절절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한테 한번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내가 앞으로 3일 동안 딱 3일 동안만 볼 수 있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보고 싶습니까? 가장 먼저 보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앞으로 3일 동안 눈을 볼 수 있다면, 그리고 영원토록 보지 못한다면 내가 과연 뭘 보고 싶을까? 딱 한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구를 보고 싶었어요. 우주에 가서 그 파란색 있잖아요. 그 파란색 지구, 햇빛에 비친 그 파란색 지구를 한번 제 눈으로 우주에서 보고 싶은 마음이, 저는 아마 3일 동안 볼 수 있다면 그걸 한번 일론 머스크한테 우주선 한 대 빌려서 우주에 가서 한번 그거를 보고 싶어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헬렌 켈러는 이 책에서 세 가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첫째 날, 화면을 보여주시면, 첫째 날 소중한 사람들, 특히 애니 설리번 메이시 선생님을 오랫동안 바라보고 싶다. 그리고 아기의 얼굴에 아름다움을 보고 싶다. 그리고 강아지의 눈을 한참 동안 보고 싶다. 첫째 날 저걸 보고 싶다고 합니다. 두 번째 날은, 둘째 날, 동물과 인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자연사 박물관을 보고 싶다. 촉감으로만 느꼈던 장엄한 그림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미술관에 가서 그림을 보고 싶다. 그리고 밤에는 연극을 보며 아름다운 율동을 보고 싶다. 마지막 셋째 날, 사람들의 바쁜 모습이 있는 뉴욕의 거리를 보고 싶다. 고층 빌딩의 높이를 보고 싶다. 그리고 뉴욕에서 공연하는 연극을 보고 싶다. 3일 동안 저거를 꼭 보고 싶다라는 겁니다. 근데 내려주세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너무 쉽게 볼 수 있는 일상이잖아요. 굳이 우리가 찾아가서 보지 않아도 될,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너무 일상적이고 너무 평범한 것을 이 헬렌 켈러라는 이분은 평생의 소원이었고 간절한 소망이었어요. 안타까운 것은 이 중에서라도 단 하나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죠.
본문 38절에 보면 예수님이 배에서 주무셨습니다. 어디에서 주무셨냐면 배의 고물에서 주무셨어요. 38절 말씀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저 고물이 뭘까요? 고물. 그냥 우리 길에 있는 고물, 그 고물이라고 단어는 똑같은데 의미는 다릅니다. 고물이 어디일까요? 배에서 고물이 위치가 어디일까요? 아시는 분 계시나요? 고물은 제가 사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맨 후미, 배의 꼬리 부분입니다. 저기가 고물이에요. 저기는 사람이 잘 때가 아니죠. 배가 움직였을 때 가장 안정적인 곳이 가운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맨 끄트머리 고물에서, 배의 꼬리에서 예수님이 베개를 메고 잠을 주무신 거예요. 이제 내려주세요. 저기는 사람이 잘 만한 곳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어요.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 예수님이 참 고단하고 피곤한 상황이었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거기에서 배가 한참 왔다 갔다 하는 멀미가 나는 그곳에서 예수님이 깊이 잠을 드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삶을 보면 참 고단하고 피곤한 인생이셨습니다. 실제로 그랬잖아요. 33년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태어나시기를, 성탄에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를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정상적인 곳은 아니죠. 나귀들이 생활하는, 우리나라로 치면 외양간이죠. 그 비위생적인 짐승들의 똥이 가득한 그 비위생적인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시기를 그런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우리 예수님이 정상적으로 양육을 받으셨습니까? 이집트로 도망가셨어요. 그래서 이집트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시다가 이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였던 요셉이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에서 아들의 교육을 위해서 아주 대도시에서 키운 게 아니고 헤롯의 가문들을 피해서 어디에서 정착합니까? 거기가 나사렛이잖아요. 아주 후미진 곳, 이스라엘에서도 아주 후미진 곳 나사렛이라는 그 촌동네에서 예수님이 자라시게 됩니다. 거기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나무를 깎고 나무를 만드는 목수의 일을 하시죠. 존경받는, 지금은 존경받는 전문직이지만 그 당시만 해도 존경받는 전문직은 아니었죠. 그리고 30세가 되셨을 때, 공생애를 하셨을 때 예수님이 누구와 함께 계셨습니까? 항상 만나시는 분이 아픈 사람들이었어요. 항상 만나는 사람들이 죄인들이었습니다. 사람들한테 사회적으로 무시당하고 격려되는 나병 환자, 안준뱅이, 귀신 들린 자들.
맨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런 사람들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유대인 지도자들한테 인정받았습니까? 유대인 지도자들한테 철저하게 무시받았던 분이 예수님이셨어요. 오히려 돌에 맞을까 봐 피해 다니셨고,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나타나겠느냐 조롱받던 삶을 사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은 또 어땠습니까? 다시 자신의 예수님의 혈육으로는 아니겠지만 자신의 종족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에 못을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태어나시기를 그렇게 비위생적에서 태어나셨고 33년을 사셨던 그 일생 가운데서도 피곤하고 고단했고 죽음까지도 예수님은 정상적인 죽음을 맞이하지 않으셨죠. 온통 고단함과 피곤한 인생이 예수님의 삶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8장 20절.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저는 저 말씀이 묵상할 때마다 참 우리 예수님의 심정이 너무 불쌍하다 싶은 마음이 들어요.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마음이 심히 고민되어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에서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심히 고민되어 죽게 되었으니, 내가 죽을 만큼 내 마음이 고민되니 너희들은 여기서 자지 말고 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줘라. 그 말씀이잖아요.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고 걱정과 근심이 있었으면 내가 심히 고민되어 죽게 되었으니 너희도 여기에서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창조주 예수님도 인생으로 오셨을 때는요, 피하지 못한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피곤함이었고 인생의 고단이었고 인생의 풍랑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사셨고 오히려 더 우리보다 더 피곤하고 더 힘든 인생을 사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제가 군교회를 섬길 때 제가 제일 친했던 사람이 목사가 아니었고 군숭이었습니다. 법사들하고 참 재밌게 지냈어요. 이유가 있었어요. 법사를 만나러 이제 법당에 가면 법사들이 차를 참 좋아했습니다. 차. 먹는 차도 좋아하고 타는 차도 좋아했어요. 그래서 법사들은, 왜냐하면 돈 쓸 게 없잖아요. 법사들은. 군대에서 관사가 나오고 군복도 주고 밥도 나오고 그러니까 돈은 자꾸 쌓여가는데 쓸 게 없으니까 법사들은 최고급 차를 사요. 맛있는 차. 그냥 우리나라 시중에서 파는 차가 아니고 인도에서 직수입을 합니다. 티베트에서 직수입을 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맛볼 수 없는 차가 법당에는 항상 있어요. 법사가 내려주는 또 차는요, 참 맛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비싼 차를 마시려고 자주 갔어요. 그리고 또 이 법사들이 좋아하는 차가 돈이 많은데 쓸 데가 없으니까 차를 자주 바꾸더라고요. 그거는 뭐 공식적으로 본인들이 살 수 있는 거니까. 뭐 담배를 피지도 않고 술도 마시지 않으니까 이 법사들이 마시는 차와 타는 차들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이 비싼 차를 마시려고 이 법사한테 찾아갑니다. 그러면 어김없이 정말 한국에서는 맛볼 수 없는 차를 내려주죠. 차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군생활이 힘들고 간부들이 이런 일이 있었고 용사들 중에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참 사는 게 힘들다, 군생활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갑자기 법사가 한 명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불교에서는 인생을 108가지 번뇌 속에 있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108의 숫자는 불교에서 108의 숫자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108의 숫자는 무한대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무한한 번뇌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20대 중반의 법사가 40대 중반의 목사한테 인생을 가르치는 겁니다. 종교전쟁을 걸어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을 얘기했길래 제가 같이 인생을 얘기했죠. 성경에 이르기를 인생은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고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유익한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헛된 인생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법사가 제가 얘기하니까 아멘 하고 대답하더라고요. 제가 이겼습니다. 기독교가 이겼습니다.
불교에서도 말합니다. 그 불교의 교리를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고단함과 피곤함은 108번뇌 무한대로 인생은 고뇌와 고통 속에 살아간다. 그것이 불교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불교의 이야기지만 우리도 다 인정하는 사실이죠. 예수님도 느끼셨던 인생의 고단함과 피곤함, 우리도 예수님이 느꼈던 그 인생의 고단함과 피곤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다 인생의 고단함과 피곤함, 풍랑을 맞으며 살아가죠. 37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런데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 들어오므로 물이 배에 벌써 가득 찼다. 감히 예수님이 타고 계신 배에, 예수님이 주무시고 있는 배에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고 물이 들어온 겁니다. 예수님이 주무시고 있는 배가 있으면 파도와 바람은 알아서 잠잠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감히 예수님이 앞에서 어디라고, 어디 안전이라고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그 배에 물이 자꾸 들어오겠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예수님이 아무리 배에 타고 예수님이 아무리 주무시고 있는 그 배라 할지라도요, 바람이 불고 풍랑이 불고 거기에 물이 차서 배가 가라앉을 위험에 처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제자들은 배가 침몰할까 봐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저기 방법을 찾는데 방법이 있습니까? 바람이 불고 이미 물은 배에 차서 자꾸 가라앉는데, 그런데 제자들이 그 가운데 한 가지 방법을 찾습니다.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을 깨우면서 막 화를 냅니다. 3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주무시지 않으십니까?
누구한테 가서 화를 내냐면 예수님한테 가서 화를 내는 거예요. 선생님, 왜 우리가 이렇게 죽게 생겼는데 돌보지 않습니까? 사실 이거는 상황에 맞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뭐 비바람을 일으키셨습니까? 예수님이 무슨 뭐 물을 일부러 떠서 배에 넣습니까? 예수님은 그냥 고물에서 피곤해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한 상황은 이 상황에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예수님한테 원망할 일이 아니죠, 이거는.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렇게 원망하는 제자들에게 한 말씀 하시죠. 39절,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좀 상황이 맞진 않지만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바람을 향해서 딱 두 말씀 하십니다. 고요해라, 잠잠해라. 그랬더니 그 사납게 일어나던 풍랑이 바람과 바람과 그 풍랑이 고요해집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인생은 누구나 다 배가 뒤집어질 만큼 풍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인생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에도요, 예수님이 탄 배에도요, 풍랑은 일었습니다. 배가 침몰된 만큼 큰 풍랑이 예수님이 탄 배에도 일렀고 예수님의 인생 속에서도 고단함과 피곤의 연속이었습니다. 내 인생만 불어오는 큰 풍랑이 아니고 나만 어렵고 나만 힘든 인생이 아니고 우리 다 힘들고 우리 다 고난과 고통스럽고 피곤하고 힘든 인생을 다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런 인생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 모든 인생의 풍랑, 현실의 풍랑, 그것을 잠잠하게 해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말씀 하시면 고요해라, 잠잠해라, 이 말씀 한마디만 있으면 그 어떤 풍랑이라도 어떤 고난과 괴로움과 인생의 문제라도 예수님 말씀 앞에서는 다 고요해지고 잠잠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똑같은 어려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해주시는 예수님, 이 예수님만 믿고 살아가면 거대한 파도가 밀려온다 할지라도 그 배가 물에 빠지고 위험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한 말씀 하시면 고요해라, 잠잠해라, 이 말씀 한마디면 우리 인생의 모든 고난과 피곤함과 어려움과 역경은 다 잠잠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처럼 우리가 좀 뻔뻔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 깨우잖아요. 왜 우리를 돌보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되는 상황 아니잖아요. 참 뻔뻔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래도 뻔뻔하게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야 우리가 이 인생의 풍랑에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좀 뻔뻔하고 이치에 맞지 않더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이런 속된 말로 예수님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기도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풍랑을 고요하게 잠잠하게 평탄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제자들도 살았고 거기에 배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요, 그 위험한 상황에서 다 구원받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인생의 풍랑 속에 있죠. 고통스럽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도망치고 싶기도 하고 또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짖고 예수님을 찾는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한 말씀 하실 것입니다. 고요해라, 잠잠해라. 그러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거대한 풍랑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 예수님의 권능 앞에 다 조용하고 평안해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과 같이 배를 타고 있는 한, 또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 예수님의 음성이 있는 한 우리는 이 인생이라는 이 풍랑 앞에 절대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요하라 말씀하시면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들이 한 길로 와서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고요해라, 잠잠해라 말씀하신다면 내 육신에 있는 모든 아픔과 질병이 그 자리에서 한순간에 치유되고 고쳐지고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 붙잡고 기도할 때 이치에 맞고 맞지 않고 사람의 이성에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 붙잡고 기도할 때, 이렇게 표현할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깨워서라도 기도했을 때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고요해라, 잠잠해라. 오늘 기도하실 때 이런 음성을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